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요가 선생으로 살고 있는 황혜경이라고 합니다. 제가 요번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제가 본방송이 나가기 전에 제 채널이 어떤 채널인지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더운데 신고식을 하고 있습니다. 제 직업을 요가 선생이라고 소개해드렸는데요. 제 채널은 요가를 하는 채널이 아니고요. 요가 선생이지만 요가를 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건강해지실 수 있도록 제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노하우들을 알려드리고 공유하고자 하는 채널이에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요. 제가 중년이 되면서 저의 버킷리스트 중에서 환갑이 되면 환갑 기념으로 제 책을 하나 내고 싶은 거였거든요. 제가 30년 정도 요가를 해서 베테랑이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그동안 보고 느끼고 많이 경험한 것들을 아프신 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그 고통에서 벗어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해서 책을 하나 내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버킷리스트는 여담이지만 제 음반을 하나 만들어서 아무에게도 들려주지 않고 저 혼자만 듣고 간직하는 그 두 가지가 버킷리스트였거든요. 근데 제가 특별한 대책도 없고요. 계획도 없었는데 아직 환갑은 안 됐고요. 조금 있으면 될 텐데, 제가 그 꿈을 버리지 않았다는 거죠. 제 가슴 속에는 항상 제 책을 내고 싶다는 그런 열망이 있었고요. 그냥 생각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근데 요즘 보니까 책이 아니고 유튜브 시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책을 쓰는 것 전에 제 책을 쓰는 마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I 서울 U라는 사인 앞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사실은 제가 이제 영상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저라는 사람을 어필해야 되고 제 채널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알려드려야 될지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사실은 굉장히 암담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는 저희 동네 제가 운동하는 코스거든요. 여기 그 아이 서울 유라는 사인을 보면서 그냥 생각에 잠겼었어요. 제가 영상을 어떻게 시작을 할까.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는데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죠. 저 글씨 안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은 저의 컨셉이 들어있어요. 제가 뭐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이니셜로 I 서울 U에 그 단어를 넣어서요. 여러분이 제 영상을 기억하실 수 있게 제가 지금 여러분께 PR을 하는 거예요. 우리 이제 제가 서울이란 얘기 자꾸 하잖아요. 저 뭐 서울에서 태어나고 지금도 서울에서 살고 있지만 그래서 이 서울에서 찍는 거는 아니고요. 이 서울을 외국 사람들이 할 때는 어떻게 하죠? 서울 이러죠? 서울이라고 발음 안 하고 서울이라 그러잖아요. 자, 제가 지금 이 자를 가리고 소울을 표현하고 서 있거든요. 제 닉네임이에요. 소울쌤이에요, 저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여러분과 모든 테라피를 하면서 영혼이 깃든 그런 작업을 하고 싶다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정신 따로 몸 따로가 아니라 영혼과 육체가 함께하는 몸. 왜냐하면 우리 몸은 영혼의 껍데기거든요. 영혼의 입힌 옷이 우리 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몸이 아플 때는 내 영혼의 옷이 틀어지고 잘못된 거라는 그 생각 때문에 영혼이 함께하는 쏘울쌤의 힐링 테라피. 그리고 이제 서울이라는 단어 하나하나에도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그리고 제 채널에 컨셉이 들어있거든요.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첫 글자는 S입니다. 제가 유튜브로 하니까 건강요법을 당연히 셀프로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이 셀프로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런 생활 패턴, 생활 습관, 자세 이런 것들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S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심플이에요. 우리 몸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의 어떤 질환, 질병, 통증 이런 것을 너무 복잡하게 계산적으로 뭐 이렇게 수치나 뭐 그림 사진 이런 걸로 판단하시지 말고요. 오히려 아주 원초적으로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치유하는 데 훨씬 가깝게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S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E는요, 에브리바디예요.
에브리바디, 누구나 하실 수 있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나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못하시는 분이 없어요. 원하시기만 하면. 그래서 에브리바디고요. 이 모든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every time, 매 순간순간 everyday 하시는 거죠. 언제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우리가 죽기 전까지 밥을 먹잖아요. 죽기 전까지 걸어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몸 관리하는 것도 어떤 한순간에 짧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 쭉 가시는 거예요. 자, O는요, older예요. 우리가 앞으로 조금 더 나이 먹었을 때, 그리고 지금 100세 시대니까 우리가 올드 맨이 되었을 때, 노인이 되었을 때를 미리 대비하자는 거죠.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100세 시대를 준비하면서, 자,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 순간이 여러분 남은 인생에서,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 남은 인생에서 가장 젊은 순간이에요. 이제 다시는 젊어지지 않고요. 오늘부터 계속 늙어요. 늙고 병들고 우리는 죽게 되겠죠? 죽기 전까지 건강해야 되겠죠? U는 유니버스의 약자를 썼어요. 우리 인체는 소우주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는 이 대우주 속에 사는 소우주거든요. 인체의 신비는 이 우주의 신비와 같다. 근데 그거를 무시하지 마시고요. 정말 자연스럽게 한번 접근해 보세요. 유니버스, 대우주, 그 다음에 우리는 뭐예요? Miniature universe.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몸 자체가 하나의 작은 우주다. 내가 이 우주를 제대로 움직여서 큰 대우주에 융합이 돼서 일체가 돼서 건강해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에요. L은 라이트의 이니셜이에요. 라이트, 가볍다는 거죠. 또 하나는 빛난다는 뜻이 있죠. 라이트, 우리가 건강하면요, 굉장히 몸이 가벼워져요. 체중과 상관없이 굉장히 몸이 무겁고, 아침에 일어날 때 무겁고, 걸음걸이가 무겁고, 이게 지금 몸에 독소가 많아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몸을 가볍게 만들어야 되고, 근데 몸만 가벼우면 안 돼요. 몸은 가볍고 싶은데 우리의 마음에 짐이 많고 머릿속에 생각이 많고, 이래서 정신이 무거워도 우리가 건강하지 못하니까 몸과 마음을 가볍게 만들자. 그 라이트. 또 하나 빛난다는 의미는 우리가 건강해지면 빛나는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세상에 태어나서 밥만 먹고 즐기다가만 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 세상에 무언가 빛나는 일을 하고 내 삶이 빛나는 삶을 살고 옆에 있는 사람한테 빛이 되어주는 그런 삶을 다 같이 살자. 근데 그렇게 살려면 사실 내 몸이 건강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아프면 내 몸 하나 검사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빛나는 라이트 같은 그런 삶을 살자, 그런 의미입니다. 제가 이니셜로 제 방송의 컨셉을 말씀드렸고요. 근데 이제 컨셉 말고 정말 우리가 건강하려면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까요? 이제 제가 생각한 것은요, 바른 척추와 반듯한 골반이거든요. 저 I자를 보면 똑바른 척추 같지 않나요? 또 여기 U자를 보면 정말 예쁜 엉덩이 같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가 똑바른 척추와 반듯한, 틀어지지 않은 골반을 갖기 위해서 교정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많이 취하셔야 되고요. 척추나 골반을 틀어지게 하는 그런 나쁜 습관들은 하루빨리 버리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I하고 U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이제 I자 옆에 보면 빨간 점이 있잖아요. U자 앞에는 파란 점이 있고요. 저 점을 보고 저 칼라를 보시면 우리 몸속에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저 빨간색은 우리 몸속에 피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 파란색은 우리 몸속에 70%를 차지하는 67% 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려면 피가 잘 돌고요. 막힌 데가 없고. 그리고 물이 잘 돌아야 되고요. 또 한 가지 있어요. 기가 잘 돌아야 돼요. 기가 막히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기는 보이지 않으니까 이 그냥 공기라고 생각을 하죠. 저에게는 아이서울이라는 그 사인이 제 영상을 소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컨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떠세요? 제 말에 조금 동감을 하시나요? 이제 하늘이 어둑어둑해졌네요. 아까 하늘은 정말 예뻤는데 예쁜 하늘을 좀 더 많이 보여드리지 못했어요. 오늘 날씨는 37도였고요. 아까 이 바닥은 정말 철판 같았어요. 제가 구워지는 느낌? 그런데 오늘 영상을 찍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꼭 참고 했어요. 그래서 영상이 부족해도 여러분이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 영상은 끝나지 않았는데 날이 이렇게 저물어 버렸네요.
제가 오늘 영상을 찍기 위해서 다른 준비는 못하고요. 마이크를 하나 사서 준비해 갖고 왔거든요. 근데 와서 쓰려고 보니까 마이크가 불량인 거예요. 이런 청천벽력 같은 상황에서 제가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 할지, 이 상황에서 영상을 찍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냥 영상을 찍었습니다. 근데 이제 한참 찍다 보니까 바람이 너무 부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 소리만 나고 제 목소리가 안 나와서 제가 급하게 앞에 이제 부족하지만 그 영상 쓸 수 있는 것은 좀 건치고요. 바람 소리 때문에 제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부분만 다시 편집해서 한번 올려보려고요. 제가 영상을 정말 잘 찍어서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정말 만만치 않네요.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힘들어도 결과물이 좋으면 위로가 될 텐데 제가 보기에 너무 부끄럽네요. 하지만 제가 영상 전문가가 아니라 여러분에게 힐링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할게요. 여러분이 같이 저를 응원해 주시고요. 제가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봐 주시고요. 아니, 지켜보시지 말고요. 우리 함께 해요. 그래서 우리 아프지 않고 항상 웃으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요. 만족스럽진 않지만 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저물면 저문 대로 아름다운 저 하늘을 보면서 이런 휴식 같은 날도 있고 밝은 날도 있으니까 우리 희망 잃지 말고 건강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봐요. 저는 여러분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함께하는 쏘울쌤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